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8월 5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도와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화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맡기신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께서 베푸시는 영혼의 양식을 공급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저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승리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대조적인 두 교회가 나오죠. 사데 교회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여러분, 사데는 그 당시에 많은 황금을 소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치를 좋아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방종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육신적으로는 편안해졌습니다. 점점 부유해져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으로는 점점 점점 해이해지다가 결국 영적으로 잠들어 있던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였습니다. 또 하나의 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도, 교회가 있는 이 빌라델비아 지역도 이 상업의 요충지였습니다. 교통의 요충지였어요. 그리고 포도나 기타 농업도 왕성한 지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곳도 부유한 지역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는 지진이 자주 일어났던 곳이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어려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 빌라델비아 교회도 그래서 형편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또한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는요, 이 사단의 강력한 도전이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단의 강력한 도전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너무나 육신적으로는 곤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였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믿음을 마지막까지 지켰던 교회가 바로 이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 책망이 있습니까? 책망은 전혀 없이 칭찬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는 칭찬은 없이 책망만 있고, 이게 사데 교회죠. 자, 그리고 또 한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은 없고 칭찬만 있는 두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이 두 교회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왜 하시는 걸까요? 이 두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두 가지로 살펴보길 원하는데, 첫째로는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만을 뜨겁게 사랑함을 보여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입술로만 고백한다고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을 주님께 보여드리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아, 나만을 사랑하는구나 라고 알아주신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1절 하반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여러분, 주님은 다 아십니다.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데교회는요, 부족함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뜻대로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데교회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들 멋대로 살았던 그런 교회였던 겁니다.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었는지 여기는 전혀 관심이 없고 모든 판단 기준이 다 자신들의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하시나 이것을 먼저 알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믿음이거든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었는지 전혀 상관없이 자기들 생각대로 살았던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였다는 겁니다. 1절 하반절 보니까 이런 모습을 주님이 다 보시죠. 주님이 보시고 뭐라고 합니까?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또 무슨 얘기예요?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라는 뜻이거든요. 실상은 죽은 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다라는 것은 너희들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죽은 믿음이다, 가짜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 하반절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을 주님께서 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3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받았으며 무엇을 받았다는 겁니까? 바로 주님을 향한 믿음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을 우리가 받는 겁니다. 선물로 받는 거예요. 믿음을 받았으며, 원래 처음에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믿음이 죽은 믿음으로 완전히 변화되게 해버렸던 곳이 바로 사데교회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라 라고 하고 있는데 무엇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그냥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희생하신 대가로 주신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육신이 편해졌다고, 살게 좋아졌다고 그 귀한 믿음을, 그 귀한 말씀을 이렇게 헌신짝처럼 버릴 수가 있느냐, 이렇게 책망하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하고 예전의 믿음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시겠다? 주님께서 도적같이 와서 그들의 삶을 헤아리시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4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정말 죽은 믿음만 있는 것처럼 보였던 사데교회도 그래도 몇 명 정도는 그래도 정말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들 정신 차리고 깨어서 이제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이 몇 명에게 주고자 했던 것도 너희들에게 주겠다, 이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어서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는 이라고 하잖아요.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이란 뜻이거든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기는 자는 무슨 얘기예요? 회개하는 자는 이란 뜻입니다. 흰 옷을 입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흰 옷을 입을 것이다 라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4절 하반절에 나오죠. 주님과 함께 다니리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흰 옷을 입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삶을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부딪히는 말씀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이렇게 사는 자를 주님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앞과 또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지 아니하면 주님은 어떻게 하실 수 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나는 이 사람을 모릅니다 라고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주님은 무엇을 보고 하신다고요? 우리가 단순히 입술로 저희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신다? 행동을 다 보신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사는지 살지 않는지 이것을 보시고, 순종하며 사는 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우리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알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오늘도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너무너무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을 주 앞에 오늘도 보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 상황 탓하기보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어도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7절부터 보니까 이것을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여러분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8절 하반절을 보니까 사데 교회와는 달리 적은 능력밖에 없는 어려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책망은 전혀 듣지 않고요, 칭찬만 들었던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다는 것이죠. 이 빌라델비아 교회도 너무나 너무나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있었던 빌라델비아라는 도시에는 9절에 보니까 뭐가 있었다고요? 어떤 회당? 사탄의 회당이 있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회당에 모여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다? 스스로 우리는 유대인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자칭 유대인이었죠. 사단에게 전략적으로 이용만 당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자칭 유대인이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었으면 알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구약 성경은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구절을 가지고 자꾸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을 미혹했던 거예요. 그 미혹했지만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넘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믿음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사단은 이들을 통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자꾸 유혹했습니다. 자꾸 미혹했어요. 그런데 이처럼 핍박과 유혹과 미혹이 거세면 거셀수록 빌라델비아 교회는 믿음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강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더욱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승리의 자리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보시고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온 세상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이 빌라델비아 교회만큼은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바로 진리를 잘 지켰다라는 겁니다. 진리가 아닌 비진리가 너무나 너무나 세상에 가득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진리를 지켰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덧입고 끝까지 더욱 믿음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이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속히 오시겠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날도 주님이 속히 오시겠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서요, 이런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두 가지라고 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첫째는 뭐예요? 11절에 나오죠. 가진 것을 굳게 잡아서 아무도 면류관을 빼앗을 수 없도록 하겠다라고 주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12절에 나오죠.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의 기둥, 구약시대 때 성전의 기둥 두 가지였죠. 야긴과 보아스. 하나님이 지키신다. 하나님이 승리하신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계심을 사람들이 보고 알게 하겠다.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보고 알게 하겠다. 이 사람의 삶을 보니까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것 같아. 이렇게 느끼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간단하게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만 하면 어떤 환경도 더 이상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기만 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승리와 패배의 분기점이 되는 것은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우리의 소유한 능력의 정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승리와 패배의 분기점이 되느냐? 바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 주님만을 의지하느냐, 주님도 의지하고 다른 것도 의지하느냐, 이 차이라는 겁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떤 환경에 있어도 주님만을 의지해야 비로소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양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빌라델비아 교인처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만을 뜨겁게 사랑하는 모습을 주 앞에 보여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 저희들이 아무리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그 환경 상황 탓하기보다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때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늘의 능력을 덧입고 승리하는 복된 저희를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구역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길 원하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바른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특별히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8월 14일부터 있는데요. 특별히 날씨를 위해서 은혜 충만한 시간 되도록, 또한 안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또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임광빈 목사님 신장 담석 제거 시술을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